타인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리는 현상은 현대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개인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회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왜 타인을 깎아내리려는 경향을 보일까요? 아들러의 열등감 콤플렉스에 따르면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낄 때 이를 보상하기 위해 타인을 폄하하여 우월함을 증명하려 합니다. 자기 고양 이론에서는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타인의 단점을 부각시키는 행동이 나타납니다. 또한 프로이트의 투사 이론에서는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타인에게 돌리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페스팅거의 사회 비교 이론에 따르면 타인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우위를 점하려는 경향도 타인을 깎아내리게 만듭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기인식 훈련과 공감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훈련은 타인을 깎아내려야 할 필요성을 줄여줍니다. 타인을 폄하하는 심리를 이해하고 극복하면 더 나은 대인관계와 개인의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